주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책별로 성경 어떻게 읽을 것인가 빌레몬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윤곽을 보고 잘 이해하기 위해서 빌레몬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 빌레몬에게 보낸 이 편지의 내용과 목적은 무엇일까요? 이 편지의 유일한 목적은 오네시모라는 아마도 주인에게서 도망친 종의 용서를 간청하기 위한 것이었을 것입니다. 오네시모는 최근에 회심한 후 옥에 갇힌 바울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이제 오네시모는 빌레몬에게 돌아가야 했습니다. 골로새에 있는 교회와 아시아에 있는 교회의 두 통의 편지, 곧 골로새서와 에베소서를 전달할 두기고가 그와 동행하고 있습니다. 누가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 보낸 편지일까요? 빌레몬은 자기 집을 교회를 위해 개방한 골로새의 이방인 신자였습니다. 서두의 인사와 마지막 인사는 빌레몬이 이 서신을 교회와 함께 읽기를 바울이 바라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저자는 사도 바울과 디모데이고요. 저작 연대는 에이디 육십 년에서 육십일 년 로마 감옥에서 보냈습니다. 수신자는 빌레몬과 그가 속한 골로새 교회였던 것이죠. 강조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편지의 강조점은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 바울과 이방인 빌레몬은 물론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와 주인 빌레몬을 화해시키고 그들을 형제가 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종과 주인이 화해하고 형제가 되는 그 복음의 영광을 소개한 책이 빌레몬서입니다. 들어가기에서 본 내용에 초점을 맞춰서 빌레몬서를 이렇게 둘러볼까요? 네, 먼저 바울 서신 중 가장 짧은 서신이 이 빌레몬서입니다. 그렇지만 매우 섬세한 편지입니다. 바울은 처벌을 받아 마땅한 죄, 오네시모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리고 해당 기관에 고발할 수도 있는 또 다른 죄, 바울이 도망친 노예를 숨겨진 죄를 용서해달라고 암묵적으로 간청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네시모의 죄와 바울의 죄의 용서를 간청하는 편지이죠. 빌레몬서의 구조는 매우 단순합니다. 먼저 사 절에 칠 절은 감사와 기도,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나오는데요. 복음이 이미 빌레몬의 삶 속에서 역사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특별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 후에 팔 절에서 이십일 절은 강요 대신에 하고자 하는 일을 호소하고 있는데, 바울은 자신의 사도적 권위에 의존하지 않고 오히려 사랑의 복음의 근거에서 호소합니다. 이렇게 빌레몬을 설득하는데 바울은 빌레몬도 개종자 가운데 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상기시키고요. 그렇지만 지금은 바울이 빌레몬을 복음 안에서 친구, 동무로 여긴다는 것을 확인해 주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것은 십이 절에 십육 절에 보면 주종관계였을 것 같은데 빌레몬과 오네시모가 형제처럼 바울을 상대하고 있는 것이 나옵니다. 오네시모는 실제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빌레몬을 대신해서 바울을 섬기고 있었던 것이죠. 그가 도망친 것은 결국 모든 사람들을 위한 더 큰 유익, 즉 복음을 섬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는 들어가기에서 본 강조점에 초점을 맞춰서 이 빌레몬서의 몇 가지 상황들을 주목해서 볼까요? 어, 먼저 우리는 일 세기 그리스 로마 세계에서의 노예 제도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 세기 그리스 로마 세계의 노예 제도는 북미나 유럽의 역사에서처럼 포획하거나 인종에 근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 시대의 노예는 경제적인 이유와 출생에서 결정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세기 노예 제도에서의 노예 역시 사회에서는 최하위 계층에 속했고요. 로마법의 어떠한 권리도 누리지 못했고 주인은 자기 종을 마음대로 다룰 수 있었고 무엇보다도 도망친 종을 본보기로 삼아서 종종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편지가 읽혀지는 상황에 주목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집에서 무엇인가를 훔쳐서 가능한 먼 로마까지 도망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회개하게 되었고 로마의 감옥에 갇힌 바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주인의 집으로 돌아가서 기독교 공동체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골로새서와 이 서신이 회중 앞에서 낭독되는 것, 이것을 듣게 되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겠습니까? 만약에 빌레몬이 공동체 앞에서 이 편지를 읽었다면 바울의 서신과 그의 부탁을 모두 수용한다는 공개적인 표현이 되었겠죠. 만약에 모든 회중 앞에서 골로새 교인이 이것을 읽었다면 그들 역시 오네시모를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로 받아들였다는 공개적인 선언이었을 것입니다. 이 서신이 효과가 있었을까요? 물론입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이 서신이 지금까지 보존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오네시모가 결국 에베소 교회의 감독이 되었는지 이것은 확실하지는 않지만 기독교 전승은 그렇다라고 믿습니다. 어, 속사도인 이그나티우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는 오네시모를 대신해서 여러분의 큰 회중을 영접하였습니다. 오네시모는 이 세상에서 여러분의 감독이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랑의 사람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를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사랑하기를 간구하며 여러분 모두가 그와 같이 되기를 간구합니다. 그런 감독을 주신 분을 찬양합니다. 여러분은 그런 감독을 받을 충분한 자격이 있습니다. 어, 여기에 나오는 오네시모가 오늘 빌레몬서의 오네시모라면 어, 정말로 큰 은혜로운 사건이 아니었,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말씀을 읽으면서 빌레몬서 안을 산책해 볼까요?
먼저 빌레몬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은 인사말입니다. 여기에 압비아와 아킵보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압비아는 빌레몬의 아내였을 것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칠 절에 나오는 아킵보는 교회의 선생이었을 것입니다. 어떤 경우든지 오네시모의 귀환으로 교회뿐 아니라 빌레몬의 가정 전체가 영향을 받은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사 절에서 칠 절은 감사와 기도가 나오는데요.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복음이 빌레몬의 삶에 영향을 끼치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 이십일 절은 하고 싶은 내용, 그 이 오네시모를 받아달라고 하는 호소를 하는데요. 특별히 십 절과 십일 절에 오네시모의 이름으로 언어 유희를 합니다. 오네시모라는 이름은 원래 쓸모 있는 이런 뜻이거든요. 바울은 이전에는 무익했지만 이제는 유익하게 된 사람을 환영하고 그를 주 안에서 형제로 다시 받으라고 권면합니다. 아, 특별히 오네시모가 진 빚, 끼친 피해를 자신이 갚겠다라고 말하는 바울. 빌레몬이 오네시모의 빚을 완전히 면제해 줄 것을 기대하지만 자신이 그 빚을 스스로 책임지겠다고 함으로써 먼저 복음의 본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빌레몬서는 바울이 빌레몬에게 보낸 편지인데 오네시모 때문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빌레몬에게 보낸 편지 속에서 오네시모를 이렇게 표현해요. 갇혀있는 동안에 얻은 아들이고 전에는 그대에게 쓸모없는 사람이었으나 이제는 그대와 나에게 쓸모있는 사람이라고요. 그리고 내 심장이요 내 심복이라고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러니 자신을 맞는 것처럼 이 오네시모를 맞아주고 오네시모가 진 빚을 자기 자신과 회개하라고 바울 사도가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은 개인적인 당부와 마지막 인사를 하는데요. 특별히 이십이 절은 바울이 석방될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로 나아가기를 바라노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경 이야기 속에서 빌레몬의 위치는 어디일까요? 사적인 성격이 강한 이 서신이 성경에 포함된 것은 복음의 진리가 역사와 그 역사에 대한 신학적 해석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의 이야기 안에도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이야기는 이와 같은 사적인 이야기들로도 수없이 많이 서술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함께 빌레몬서를 읽어볼까요? 여러분, 할 수 있는 대로 반복해서 읽으십시오. 읽으면서 배우거나 묵상한 것을 기록하세요. 그리고 기록한 것을 가까운 사람들과 나누어 보시고요. 다시 한번 강의를 들으면서 더 깊이 배워보시고 읽고 묵상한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아침 햇살처럼 여러분의 영혼 안으로 스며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